도둑으로 가볼까? 그럴까? 어? 나다. 나오네. 아, 근데 나오는데 이렇게 주면은 이거 피해량 감소되는 거고, 이거 데미지 아니고 상자고 체력이고. 아, 이거 이러면 가다가 죽는데요, 이거는? 나오긴 했는데 나오네. 그냥 <laughs> 엇갈렸네. 이렇게 주면 안 죽을 수가 없는데? 일단 싹 다 데미지를 먹죠. 싹 다. 스핀 5번마다 저거니까 저게 데미지를 죽이네요. 데미지 감소하는 거 말고 도끼 reroll 돌려가지고 저걸 찾는 거는 좀 오바고, 스핀으로 가야 돼. 싸움을 해야 돼. 데미지로. 우리 열쇠 있죠? 폭탄당 데미지 주는 거 딱 그거 나오면 딱이긴 한데요. 여기서 희귀등으로. 초반에 약해서 오히려 좋은가? 피해 높은 거. 화상 20? 5회마다 데미지. 아, 근데 5회마다 데미지면 피업이나 이런 게 안 돼서 5회 되기 전에 두드려 맞아. 아, 근데 이거 나중에 그 전설무기 쓸 거면 이거 필요하긴 한데. 네, 100 데미지 흡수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먹는 게 이게 맞나? 고점을 위해 먹자고? 이게 맞아? 고점을 위해서 먹는다 이걸? 아닌 것 같은데? 깡딜 높은 거 먹으면 돼 일단. 근데 이게 피흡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무기 지금 2개 똥이고.
거인 살해자랑 그 폭탄 쓴 거만큼 데미지 올라가는 거랑 거기다 마지막에 그 데미지 감소하는 건 말고 나중에 다 흡수하는 거 딱 그거까지 그렇게 세 개를 쓰면 될 듯? 출혈? 벌써 두 개가 쓸모가 없네. 저건 하나 더 나오면 좋은데. 활동 이런 거 아니, 마음무기 아니고. 스핀마다 피해? 요거랑 허리띠. 허리띠 나오면은 대갑축? 깡들도 한 칸에 많이 먹는 거니까. 리로 하나 더. 다 들어가죠, 여기로? 지금 마나가 쓸모가 없나? 허리띠 흰무기 아니야? 아, 그러네. 요거 무기네. 그냥 안 나올 때 그냥 기본 데미지를 먹는 용으로. 어? 황금 열쇠? 초반에 먹는 건 좋은데요? 두 개는 안 되지. 엘리트 잡을 수 있을까? 전투를 많이 해야 되니까 아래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자, 요거랑 요거 버리고. 아, 근데 이것도 버릴 필요 없긴 하네요. 흰무기니까 그 흡수하는 거 먹으면? 엘리트가 그거 아니야? 엘리트가 또 스핀 많이 돌리지 않나? A가 좀 더 있어야 되는데, 폭발 상자가. 재사용 대기 중인 무기의 피해량 제공. 도적의 검인데 얘는 흰무기네? 폭발 상자가 두 개는 있어야 좀 쌓일 것 같긴 한데.
복구하는 거? 아, 복구하는 게 있었네? 위에서는 하나, 둘, 세 번. 여기서 하면 하나, 둘, 세 번. 똑같아요, 전투는. 폭발덱은 이제 하려고요. 직선으로 가냐 아니면 위로 한번 꺾어서 하냐 이 차이라. 아프다. 홀띠 추가하고. 신화? 아, 신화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거? 아니, 희귀 아닌가? 신화가 아니라? 신화가 나와버렸네? 아니 신화구나. 요거 우리 메인 딜. 데미지 몇이지 지금? 어딨어? 45 데미지. 근데 폭죽이 많이 안 나오네. 그냥 가면서도 다이너마이트나 이런 거 좀 나와가지고 해야 되는데. 피해량 감소하는 거에다가 그냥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망가진 무기 다 잡아먹는 거 있지 않나? 그거랑 같이 쓰면은 될 것 같은데? 야, 이 두 턴마다지. 얘랑 좀 타이밍 엇갈리는 죽장창 하나 더 있으면 좋겠다. 체력, 가시, 화상. 세 번째 전투마다. 폭발. 데미지 잘 올라가고요. 돈이 너무 안 올라간다, 근데. 오, 폭발 상자 2개 좋고. 2개 정도는 있어야 돼, 쌓으려면.
슬슬 폭죽대기에 딱 느낌이 오는데? 요걸로 쌓고 얘랑 폭죽장창이 최대한 많아야겠네요. 골드 하나. Reroll 돌릴 돈은 없는 거 같죠? 어차피 못 사고 reroll 돌려도. 요걸 사자. 같이 써야 되나? 안 써도 상관없지. 오래 싸우는 게 좋아 우린. 상자 스핀을 계속 돌려야 돼. 여기서 거인 살해자나 저거 꼭 골드? 장갑도 3스테이지 정도면 나쁘지 않고. 오, 뭐 임시로 쓸만, 예, 잘못 갔다. 임시로 쓸만하죠? 시노비 허리띠 버려도 되겠는데? 20 데미지 떨어진다고 막 크게 차이는 안 나지 않나? 골드? 허리띠는 안 쳐도 될 것 같고요. 대갑충용을 먹은 거고 쟤는. 데미지 조금 더 약해져도 상관은 없는 듯? 골드? 250. 요거 없애버리자. 대장장망치 2개네? 할 때 버리고. 보급에서 하나 정도 더 먹고 싶긴 한데. 오. Good, good. 신화? 폭죽장창 2개. 타이밍 다르죠? 얘가 1이고 제가 2지. 아, 근데 안 나왔나 설마 여기? 아, 2개 같이 도네? 따로 돌아야 되는데.
고급을 reroll 돌리는 게 더 나을지도? 돈? 골드 2개? 잠깐만. 도끼 다 버리고 2개. 나오는 거 같이 터져야 되니까 이것도 좀 한 19개 정도로 유지를 해야겠다. 지금 19개죠. 3개씩 나오잖아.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17개인가? 폭탄? 스핀으로. 오, 폭발 상자 하나 더? 폭발 상자 하나 더. 지워버리고. 돈도 은근 괜찮거든? 최대 체력도 조금 신경을 써볼까? 버리고. 시계검. 인접한 무기의 쿨 타임 초기화. 딱 우리 필요한 거네? 아, 피해 추적자 아니잖아. 2회마다 데미지 추가 뭐 30 올려가지고 언제 올려? 한도 없고. 체력 하나? 쭉장창 좋고요. 이렇게 사죠. 우리가 4개씩 나오지. 지금 18개. 버리고. 일단 버리고. 한 16개 유지하면 될 듯? 하나씩 먹는 것까지 하면 15개 유지를 해야 되는데, 일단 이렇게 하자. 잡아먹는 도끼 안 쓰려고요. 굳이 저거 키울 칸이 없는 듯? 이 폭죽이 4개나 나와가지고 4개씩 나오면은 이게 다 있어야 된단 말이야? 와, 야, 죽을 뻔했다. 위험하긴 하네 지금. 폭죽장 하나 더. 아, 조금 위험한데? 상자 2개? 요렇게 갔다가 요거 먹고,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먹고. 위험한데요. 좀 너무 너무 위험한데요. 지금 이거 안 터지면은 바로 죽는데 이거?
체력을 좀 올려야겠는데? 시계검 같은 것도 좀 더 있어야 되고. 아, 왜래? 나 부러진 검이라도 넣어가지고 좀 기본 피해를 좀 만들어 놓자. 한 밀려도 이건 어쩔 수 없네요. 너무 없어가지고 그 전에 죽어. 폭발. 와, 데미지 200씩. 딜 미쳤다. 거인 살자? 체력을 먹는 게 맞지 않나? 신화문양, 폭죽. 시계검? 시계검 있으면은 되죠? 시계검 두 개면은 이 정도면 나머지도 집어도 되겠는데? 방어력, 체력. 터질 때까지 버틸 체력이 있어야 돼, 우리. 1200딜. 거인살자도 이제 먹어도 되고. 자, 부러진 건 필요 없죠? 다 버립니다. 10번 스핀? 체력. 시계검 3개? 시계검 이제 안 먹어도 되겠다. 시계검 됐고. 할인 체력. 얘도 체력 10짜리. 이 정도면은 됐나? 비싼 건 됐고. 나머지는 리롤로. 이렇게. 아, 근데 전설이 안 나왔네? 데미지 빨아먹는 거 그거 나와야 되는데? 나 왜 체력이 안 달아? 쿠키 저 먹어버려야 되는데. 피가 안 빠지냐 왜? 야, 내 체를 못 가면 어떡해. 어? 폭죽장창? 장창은 참 잘 나왔는데.
하트 모양 쿠키가 안 먹어지네? 아, 나 못 때리는 것 같은데? 식음 안 먹고요. 쟤 나 못 때리는 것 같은데? 버려야겠는데, 이거? 거인 살해자? 5짜리 체력 굳이 이제 안 먹어도 될 것 같고. 체력도 안 먹을 거니까 이거 버릴까? 열쇠가 뒤에 있네. 시계검도 3개까지는 필요 없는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장갑 하나 버리죠. 체력 15. 와, 하나당 데미지 280. 우리 마나 1000, 거의 1000 쌓았을 때 데미지 300이었는데. 전설 하나당. 오, 장창 하나 더? 위력 올리기? 버리제도? 한 방에 죽어버려가지고. 전설 언제 주나요? 어? 아, 요거 없긴 했네. 25% 확률로. 다 모았는데 그거 안 나와? 기아 안 나와? 체력 20? 와, 장창 하나 더 나왔다. 여기서, 어? 아, 이거 아닌데? 전설이, 우리 필요한 전설이 안 나오나? 전설은 많이 나오는데. 아, 진동 칼럼을 하는데 3번 나오네? 돈 없어, 이제. 아, 고개 안 나와? 고개 안 나왔네? 우리 물리 데미지 다 빨아먹는 개가 있어야 되는데. 그 녀석이 하나가 안 나왔네요.
300, 300, 300, 300, 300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못해도 그거 먹는 거에 따라서 1000단위죠? 2000, 3000 단위? 아, 전판에 엄청 잘 나오더니 찾으면 안 나와? 근데 이거 진짜 잘 풀린 거긴 한데? 하나당 데미지 325고 장창도 1, 2, 3, 4, 5, 6개, 7개 나이고 거인 살해자도 100씩 들어가고 기아까지만 먹으면 완벽했는데 여러분들은 꼭 먹어보길 바랍니다. 캐릭터가 그냥 좋다. 이게 지금 제일 높은 난이도 아닌가요? 캐릭터가 이게 칸을 20개 쓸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다른 캐릭터는 방어를 올리고 막 해야 되는데 얘는 그냥 데미지를 넣으면은 피흡하고 방어 쏴버리니까 난이도는 딱히 올리거나 안 올리거나 이렇게 뭐 차이가 나는 느낌은 아니네요.